모두 안녕? 우리 채널의 새로운 챌린지야. 초콜릿 좋아하니? 정말 좋아한단다, 우린. 초콜릿 분수에 대해 한번 가볼까? 너가 먼저 해, 닉.
오, 쉽지. 엄마야, 이건 안 돼. 제발.
걱정 마, 넌 할 수 있어.
오, 설득하는 방법을 아는구나. 하지만 바퀴벌레는 참을 수 없어. 어휴, 초콜릿에 찍어볼까? 아마 도움이 될 거야. 정말 역겨워. 초콜릿을 먹어도 끔찍할 것 같아. 하지만 끝까지 먹어야지. 빨리 먹고 나쁜 꿈처럼 잊어버리는 거야. 너무 끔찍해. 오, 난 영웅이야.
그 악몽이야, 불쌍한 닉. 넌 대단해.
고마워, 슈지. 아, 그렇지. 분수대에서 바로 초콜릿을 마실 수 있어. 정말 굉장히 멋있어. 엄청나. 용기를 내, 슈지. 너의 차례야.
그래, 난 운이 좋기를 바래. 오, 그렇지.
오, 굉장한걸. 나도 한 번만 먹게 해줘.
그럼 안 되지. 이건 나의 것이야. 푸푸, 훌륭한 장난이야. 이제 초콜릿으로 덮어서 먹을 시간이야. 아주 맛있을 거라고 확신해.
오, 너무 행운인걸. 그런데 생각해보면 나에게도 행운이 있을 것 같아. 안녕, 슈지. 저기 어머니 아니니?
어디?
오, 이럴 수가. 너무 웃겨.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걸? 헤이, 닉, 너 내 사탕을 먹어버린 거야?
아니, 내가 안 먹었어. 자, 어서 빨리 먹어봐.
뭐, 어차피 큰 손실은 아니야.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모를까?
오, 친구야, 너 굉장한걸. 입술에 초콜릿이 묻었어.
어, 고마워. 모르고 있었어.
Hey, let's go!
가위바위보 할까?
그래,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전세 어디 볼까? 어, 왜 이렇게 냄새가 나는 거야? 이건 블루치즈야? 너무 짜증나.
오, 나 토할 것 같아.
정말 끔찍해. 초콜릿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길 바래. 휴, 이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좋아, 어쩌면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
오, 슈지는 정말 안 됐어. 보기에도 역겨워.
정말 끔찍한 일이야. 목에 혹이 생길 것 같아. 으, 토할 것 같아. 엄마야.
불쌍해. 기다려. 이것은 챌린지지. 우와, 난 정말 행운아야. 아주 좋은 향기가 나. 초콜릿은 확실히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야. 아주 멋져. 굉장히 맛있을 거야. 치즈가 얼마나 아름답게 늘어나는지 좀 봐. 눈을 뗄 수 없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
에이, 안 되지. 조심해. 난 닌자야. 내 전쟁 칼날을 초콜릿에 담글 시간이야.
너무 맛있어 보여.
완전히 동의해. 정말 맛있을 거야. 굉장히 깊은걸? 초콜릿도 치즈와 함께 입에서 녹을 것 같아. 오, 이건 최고야. 굉장히 배불러. 이건 환상적이야. 냠냠.
이제 내가 먼저 열어볼게. 벌써 입에서 군침이 돌고 있어. 어머, 얼마나 이쁘니? 이건 무지개 결정체야. 난 막대사탕을 좋아한다고. 정말 얼마나 달콤한지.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두 배는 더 맛있을 거야. 이건 굉장해.
수지는 매우 맛있게 먹는 걸 나도 먹어보고 싶어.
굉장해. 막대사탕 두 개를 동시에 초콜릿에 담그면 어떨까? 재미있을 거야. 아주 좋아. 자, 이렇게 놔두면 자, 둘 다 정말 달콤하고 바삭바삭해 보여. 아주 정말 굉장해. 이건 정말 기쁜 일이야. 미안해, 닉. 완전히 잊고 있었어.
만세, 너무 배가 고파서 기운이 없었어. 뭐, 닭발 악몽이야. 쳐다보지도 못하겠어.
화내지 마. 나도 항상 운이 없었거든.
알겠어. 하나 먹어볼게. 정말 과간이군. 초콜릿을 먹어도 이 발은 역겨울 것 같아. 이게 맛이 더 나빠졌는걸. 너무 끔찍한 피부와 뼈야.
말하지 마. 나 기분이 나쁜 것 같아.
오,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슈지.
왜, 닉?
너 닭발 먹을래? 넥타이를 곱게 펴는 것이 얼마나 편리한지 봐.
너 미쳤어? 어서 먹어.
뭐, 안 되는구나. 알겠어. 휴, 5개를 주고 내 입에 쏙쏙 넣어야지. 빨리 삼켜버리고 똑같이 마무리해버리자. 너무 아직 많이 남아있어.
끔찍해.
입안에서 닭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어서 열어보자. 난 버거가 좋아. 넌?
오, 난 훨씬 운이 좋지 않아. 문어인걸?
내가 시작하면 그 다음 너 먹어.
좋아.
만세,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맛있는 버거야. 초콜릿을 얹으면 그야말로 일품이지. 초코버거를 얻었어. 얼마나 맛있고 따뜻한지.
말도 안 돼.
내 인생에서 이보다 더 좋은 음식을 본 적은 없을 거야.
왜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갖고 어떤 사람은 이러한 맛없는 것을 가지는 거야? 너무 불공평해. 냄새가 너무 나서 분수대에 넣고 싶지 않을 정도야. 알겠어, 알겠어. 먹어야지. 난 정말 먹고 싶지 않아. 끔찍해.
그거 재밌네. 오, 그렇지? 이 순간을 기념으로 찍어둬야지. 웃어봐, 니.
저리 가, 슈지. 나 생각한 게 있어. 지금 놀래켜줘야지. 오!
이럴 수가.
걱정하지 마. 마지막 문어를 먹었어.
정말이야?
그렇지.
나? 내가 이겼어?
아니, 내가 이겼어. 만세. 그 말은 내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 이건 딸기 아이스크림이야. 굉장히 멋져. 정말이지, 슈지?
그래, 어서 먹어봐.
그래, 원하는 대로. 항상 아이스크림을 원해왔었어. 특히 초콜릿 분수에 찍어서 말이야. 아주 예뻐. 난 마음에 들어. 정말 맛있다고. 굉장해.
이건 불공평해. 나에게도 줘.
오, 다 먹어버렸는걸? 자, 뚜껑을 어서 열어봐, 슈지.
자, 그렇다면 이건 브로콜리 아이스크림이야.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어서 아이디어를 떠올려봐.
이거 장난이지? 정말 악취가 나. 그렇지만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컵에 초콜릿을 부어볼게. 아주 굉장해.
뭐 잊은 거 없어?
브로콜리 말이야. 하지만 조금만 기다려봐. 초콜릿을 부을게. 자, 이렇게. 아주 좋아.
오, 괜찮네. 어서 먹어.
보다시피 난 끝났어. 이런 맛없는 걸 먹어야 한다니 정말 안타까워. 초콜릿을 넣어도 더 나아지지 않는구나.
보는 것조차 힘들어. 어떻게 먹지?
자, 마지막 조각이 남았어. 만세, 난 끝났어. 양보할게, 닉.
행운이 있었으면 좋겠어. 오, 이럴 수가. 이게 뭐야? 오이 젤리? 악몽이야. 누가 이런 걸 먹으라는 거야.
어서 어서 친구야. 거절하면 안 되지.
오, 나에게 생각이 있어.
무언가 생각해냈어?
초콜릿 그래비티 보틀을 가져다가 가장자리에 채우고 젤리 위에 초콜릿을 부어주는 거야. 훨씬 맛있어 보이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누구를 놀래키는 거야? 오, 끔찍해. 오이 하나를 초콜릿에 담그면 어떨까? 어쩌면 맛있을지도. 으, 미안, 슈지. 난 포기할게.
잘 알겠어. 용기를 내, 닉.
이런 오이는 두꺼비나 개구리 껍질만큼 역겨워. 그렇지만 몇 입 더 먹어볼게. 오, 이건 끔찍하긴 했지만 난 해냈어. 어서 슈지 너야.
드디어 뭔가 맛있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어. 이건 맛있는 감자칩이네. 아주 최고야. 매우 바삭바삭하고 이제 초콜릿도 발라보는 거야. 정말 특이한 조합이지? 감자와 초콜릿이라니 맛보는 것도 흥미로워. 난 마음에 들어.
오, 행운의 슈지. 나에게 하나라도 주면 좋겠어.
나에게 굉장히 많은걸?
난 하나도 없는데.
닉, 생각해봤는데 말이야. 자, 여기 줄게.
오, 너 굉장히 관대하구나. 고마워, 슈지. 넌 진정한 친구야.
너를 위해 초콜릿에 뿌려서 먹자.
오, 아주 멋져. 오늘은 가장 행복한 날이야.
그리고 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리고 또 만나요. 안녕.